네, 황송한 교육의 송민호입니다.
황소한 교육의 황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이제 공부는 왜 하는가? 어떻게 보면 아 이게 너무 리얼하게 해가지고 제가 걱정이에요.
그러게요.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네.
이거 어떻게 되나 나 걱정이다. 어쨌든 이제 삼 부 시작했는데요. 그래도 교대는 교사로서의 어떤 그 attitude를 보다 보니까요.
네네.
아무래도 책의 비중이 좀 높으셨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제가 이제 서울교대를 정시로 갔어요.
예.
네, 정시로 갔는데 이과였어요.
아.
고등학교 때 이과였고 꿈이 단 한 번, 단 한 번도 교사였던 적이 없었어요.
음. 음. 예.
그 장래희망 적는 안에.
하하, 하하.
근데 서울교대는 정시에서도 수시랑 똑같이 면접이랑 이제 그 인성면접, 인터뷰 이런 걸 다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교대는 뭐 정시에서 다 하니까요.
이제 사실 큰일 난 거죠. 제가 교대를 진심으로 가고 싶은데 내 학생부는 따라주지 않아.
예. 아, 맞아요.
<laughs> 성적만 높지?
어.
사실 네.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근데 그때 저한테 되게 돌파구가 됐던 게 독서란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오.
뭐 책 읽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가지고 고등학생 때도 사실 분야 상관없이 막 책을 막 읽었어요.
네. 네. 오, 그러기 어려운데요. 자연계 학생이.
네네. 그래서 면접 볼 때 이렇게 교수님들이 좀 좋게 봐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오.
그래서 이제 뭐 교대를 꿈꾸는 학생도 있을 거고 사실 요즘은 거의 다 학생부잖아요, 선생님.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독서 관리를 어떻게 할까 이런 의문이 드는 학생들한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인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제가 교대 갈 때 가장 크게 도움을 받았던 책은 바로 네, 이 책인데요.
네네. 오, 궁금합니다. 내 안에 빛나는 일 퍼센트를 믿어준 사람.
네, 이게 제목만 들어도 뭔가 네, 제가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아까 말했던 육 학년 때 그 이제 조금은 학생들을 성적으로 이렇게 판단하시고 촌지를 요구했던 네, 초등학교 선생님 때문에 이 책을 읽게 됐어요.
참 찡하네요. 네. 네. 좀, 네. 음.
이 책이 이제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존경하는 스승님이 누구냐, 그 스승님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달라.
음. 음. 어. <gasps> 어.
그렇게 해서 집필한 책이에요. 제가 많이, 많이 읽어가지고 많이 날끔날끔해졌는데 이 안에서 이제 공통점을 찾은 거죠.
오, 예, 예, 예.
교사, 훌륭한 교사가 어떤 교사일까?
이야. 예, 예. 어떤 거였습니까?
그게 뭐 이 제목에 들어있어요.
하, 잠재 능력을 끌어낼 수 있는 사람인가요?
이 제목에 그냥 믿어주는 거.
아, 믿어주는 거.
공부를 못하는 학생이든, 아, 뭐 잘하는 학생이든, 그리고 공부를 못하는데 뭐 체육을 잘하는 학생이든 일 퍼센트의 재능을 안 갖고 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네. 그쵸. 맞아요.
어, 하다못해 뭐 노래를 잘할 수도 있고 뭐 말을 잘할 수도 있고 그런 거를 선생님이 캐치를 해서 너는 참 이걸 잘하니까 앞으로 어떻게 될 거야.
예. 음.
이런 말 한마디가 선생님이 해줄 수 있는 가장 빛나는 말이다.
음. 음.
라는 걸 담은 이렇게 긴 이야기들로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교대 면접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수많은 그 이공계 서적들 가운데 이게 교수님 눈에 띈 거죠.
네. 아, 이걸 얘기해봐라.
이 책이, 어, 갑자기 이 책이 왜 있어요? 이렇게 됐고, 제가 이때 그런 얘기를 하면서, 저 초등학교 때 이야기를 하면서 저는 적어도 그런 선생님은 되고 싶지 않다.
오, 야. 음. 음. 와, 면접 때 진짜 그 얘기를 한 거예요? 불합리한 걸?
그렇죠. 사실.
와, 진짜, 아니, 그 이야기하기 진짜 어려워요.
그렇죠. 교대 교수님들 앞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예. 그러니까 그게 맞다니까. 사람이 진짜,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나가면 안 되겠지만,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적당한 선에서.
적당한 선에서 그걸 해야 된다니까.
네. 그래서 저는 이것을 믿어주는 사람이 그래도 어쨌든 학교 생활 중에 있었고, 그래서 제가 교대를 꿈꾸게 되었다.
아. 음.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풀어나갔고, 그래서 뭐 교대에 결국에는 붙은 거겠죠?
아. 예, 예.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이 책을 굉장히 재밌게 읽었고 감명 깊게 읽었는데, 사실 저는 수험자 입장이지만 여기 이제 뽑으시는 분 입장이에요.
음. 네. 네. 어.
우리 입학사정관 출신 송민호 선생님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은데, 선생님께서는 어떤 책을 읽은 학생이 조금 눈에 띄신, 띄셨는지.
네네. 네. 그 이제 이 입학사정관마다 좀 관점은 틀린데, 저는 예, 이제 컨셉이 두 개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사람이 뽑는 거니까.
이제 공교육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일반적으로 이제 컨설팅 하시는 분들은 보면은 안정지향적이에요.
아, 이기적 유전자 이런 거 읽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과거에 이러이러한 책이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너도 이걸 하면 어떻다?
음.
그냥 안타는 칠 수 있다.
아.
근데 뽑는 사람 입장에서는 다 똑같은 책을 읽으면 와, 막, 예, 막 미치겠는 거예요.
고등학생 추천 도서 이런 거.
막, 어우, 보면서.
<laughs>
아, 아예 안 읽거나. <laughs> 그러니까 안 읽는 거 우리가 얘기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음. 아, 네.
그러니까 오히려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사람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책을 꾸준히 읽다 보면은 가장 최신 책으로 가는 사람이 있어.
음. 음.
그렇잖아요. 뭐 예를 들면 뭐 이 책 저 책 저 책 읽다 뭐 예를 들면 이런 내 안에 빛나는 일 퍼센트 믿어준 사-, 믿어준 사람 이걸 이제 읽다 보면은 그러면 교사로서의 역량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가질 수 있는 책을 읽다 보면 최신 서적까지 간다고요.
네네네. 네네.
왜?
음.
기존 거 다 읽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 컨셉으로 본다면 최신 서적을 읽는 사람은 만약에 진짜 좀 합리적이라면 기존 걸 많이 읽어본 거야.
음. 음.
그래서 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성향은 읽다 보니까 근원적인 걸 읽는 거예요.
음, 더.
예, 오히려 근원적인 거. 예를 들면 우정론 이런 걸 읽는 거예요.
음.
교사로서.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우정론이라는 게 나왔는데 생판 모르는 사람끼리 우정을 쌓는다는 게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교사와 학생도 똑같다는 거예요. 생판 모르는 사람들이 이제 한 공간에서 그냥 랜덤 추첨으로 만난 거야.
어, 맞아요.
어, 그러니까 제비, 하늘의 제비뽑기로 만난 거라니까요.
<laughs> 그쵸.
예.
연이 닿아서.
어, 막 연이 닿아서.
<laughs> 네.
그러면 이것에서 어떻게 서로 우정을 쌓을 것인가.
음.
그러니까 상대방이 좀 못하더라도 이걸 내가 어떻게 좀 보완해 줄 것이냐. 그러니까 우정의 관점에서 보면 또 이게 해결이 된다.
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근원으로 가든지 최신으로 가든지.
음. 음,
그러니까 저는 근원을 한번 가봤는데 이제 이걸 근원으로 가보다 보니까 오히려 현대적인 해석이 필요한 순간이 오더라고요.
음,
그 당시에 어떤 내용들은 이러니까 현대적으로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 오히려 그런 현대적인 해석을 찾으러 앞으로 오다 보니까 이제 이게 나온 거예요.
음, 음,
아, 그래서 트렌디한 책을 읽게 됐어요.
아.
예.
선생님이 뽑으실 때도 그 학생들을 평가하실 때도 이제 그런 트렌디한 책을 읽는데 근데 면접 보면 사실 나오잖아요.
그렇죠. 아유, 나와요.
이게 그냥 유행으로 읽은 건지 정말 궁금해서 최신까지 가게 된 건지.
예. 그렇죠. 그렇죠. 바로 맞아요.
음,
읽다 보니까 최신까지 가게 된 건지 그냥 이제 최신 책을 좋아하는 건지 그건 얘기해 보면 알아요.
네네. 음,
어떤 이 책을 보는 컨셉 이거 자체가 일단은 많이 읽어봐야 생겨요, 사람이.
음, 아,
안 읽는 상황에서 계속 탁상공론 해봤자 아니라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저도 이제 독서를 뭐 일부 대학에서는 본다 안 본다 하는데 안 보는 이유가 있어요.
왜요?
애들이 다 안 하니까.
아,
<laughs> 다, 다 안 하니까 볼 필요가 없는 거야.
볼 필요가 없구나. 아, 네.
그걸 점수에 넣, 넣기가 너무 민망한 거야, 서로.
아,
그러니까 입학사정관도 다 급이 있어요. 서울대, 연대, 고대 입학사정관 하신 분들은 보면 한 고등학교에서 최고의 생기부만 보거든요.
네네. 아, 그쵸.
그러면 독서도 다 돼 있어.
아,
솔직히 교대 이거 평균 합격생들 보면 보통 독서가 백 권은 넘어요.
네네.
한 이, 요즘 봉사 시간도 이백 시간이고 요즘 애들이 그다음 독서는 기본 백 권이 넘는데 지금 보면 약간 외곽만 가도 교대 네 개 때 책 스무 권 읽었더라니까요.
<laughs> 아, 네. 네네. 음,
얘는 개념이 없는 거예요, 머릿속에.
음.
그리고 뭐 좀 읽으면은 뭘 한지 압니까?
뭐,
야, 너 책 많이 쓰면 면접 가서 어떻게 감당할래? 아니, 면접 보려고 고등학교 다녀요?
또, 또 나오네요.
어.
기본과.
아니, 그 기본 <laughs> 아, 네, 참네. 그러니까 이 삶이 돼야 된다니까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니 이거는 꼭 책이라 생각하지 말고 나중에 뭐 내가 사업을 하면은 또 그 법령집이란지 계약서도 다 읽는 거라니까요. 읽는 행위가 돼야 된다니까요.
음, 어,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공부든지 공부하기 전에 읽고 시작하든 하고 끝나서 읽든 이게 돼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쓰고 읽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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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로테이션이 돼야 되는데 이게 주변에서 막 그런 거예요.
음,
막 겁주는 거예요. 너 이거 면접에서 이게 할 거야?
저도 그런 겁 되게 많이 주셨거든요, 주변에서.
그러니까.
면접관, 책을 제가 너무 생기부에 많이 쓰니까, 이제, 너 이거 면접관이 물어보면 대답, 대답할 수 있어?
예.
아, 그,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말의 전제는 야, 너 책 읽지도 않아 놓고 이름 올린 거잖아.
그쵸. 그쵸.
아, 그건 지가 그래 사람 거지. 왜 그 황현아 쌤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 사람 웃긴 사람들이네.
아, 아, 뭐 저는 굴하지 않고 열심히 읽었는데, 뭐, 나중에는 고삼 때는 책을 읽을 시간이 없어서 진짜 많이 못 읽었고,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 닥치는 대로 읽어서 다 기록을 해서 올렸던 것 같아요.
예. 음. 네. 음.
그런 것들을.
아, 그러니까 누가 안 시켜도 한다니까.
아, 그렇죠. 그냥 재밌어서 한 건데, 그래도 이걸 보고 있는 학생분들이라면 아까 교대 가려면 몇 권 읽어야 된다고 하셨죠?
네. 아. 네네. 아니, 최소 백 권 읽어야죠.
네, 최소 백 권입니다, 여러분.
예. 아니, 주변에 보니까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야지, 네.
진짜 실제로 붙은 애들 보니까.
아, 아, 그쵸, 그쵸. 실제로도, 그리고 애들이 책을 되게 좋아해요.
예.
친구들도 보면은.
아, 그렇죠. 이거 교육과정 얼마나 우리나라 자주 바뀌어요.
아,
그럼 뭐 이- 내려오면 빨리 읽어야 될 거 아니야, 선생님들이.
아, 선생님 진짜, 진짜 공감돼요.
예. 예.
아, 교육과정.
그러니까 읽어야 된다니까. 이 이후부터는 좀 독서를 좀 소개해 주면 어떨까요? 좋은 책들.
아, 원하신다면.
예.
네, 진짜 좋은 책을 잘 선정해서 읽고 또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깊게 하다 보면은 여러분 매력적인 수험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아, 맞아요. 이제 막 교수가 대화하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네.
야, 너 물건이다. 이래야 되는데.
저도 그 면접관 간서 서울교대는 이제 문항을 풀어요.
음, 그렇죠.
문제가 있고 문항을 푸는데 그걸 십 분 동안 하는데 십 분이 되게 사실 긴 시간이거든요.
음.
저는 끝나고 그 면접관과 대화를 했어요.
어.
정말 살아온 얘기. 그러니까 이제 문제를 빨리 끝내고 면접관 그 교수님이죠.
네.
교수님께서 이런 거 저런 거 물어보시면서 진짜 얘기를 한번 해봐라.
음. 그래, 맞아.
어, 왜 여기 오게 됐냐?
오게 됐냐? 어, 그렇지.
결국 그런 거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그런 질문이 나오게 하려면 여러분들이 진짜 매력적인 수험자가 돼야 되고 그러려면 백 권은 읽어봐야 된다.
음. 그렇죠.
네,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진짜 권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어떤 이 삶의 태도가 이 서류 보면 난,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게요.
음, 음.
제가 입학사정관 하면서 뭐 학생부 종합전형 하면은 뭐 엄마들이 그럼 몇 등급이 들어가요?
네, 네.
이래 물으니까 막 미치겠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바운더리니까 최저만 맞추, 어떻게 보면 최저 등급이란 건 있는데 어, 그 정도만 맞추면 되고 그 이상부터는 질적인 평가거든요.
음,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책도 보면은 결국은 뭐냐 하면은 과거 지향적으로 책을 읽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자기 선배들이 이제 합격하는 거 그런 걸 이제 따라 읽는 게 아니라 미래 지향적으로 읽었을 때 오히려 이 학생의 색깔이 드러나는 거예요.
맞아요.
네.
음. 그리고 아마 그렇게 읽었을 때 여러분들도 좀 독서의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 재미가 있죠.
그냥 다들 읽어보라고 하니까 읽는 책에서는 사실 많은 걸 느끼지는 못해요.
맞아요. 네. 그렇죠.
네.
오히려 자기가 재미있는 걸 읽다가 이제 과거로 가는 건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예.
네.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